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저희들이 레이든 소도시죠. 교회사에서도 자주 나오는 것이고 또 네덜란드에서 상당히 오래된 도시 가운데 고도시입니다. 교육도시이기도 하고 또 아르미니우스가 여기에 있는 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아, 공부보다도 이제 교수로 있었던 예, 아주 예, 유명한 도시입니다. 특별히 이 도시에 있는 이 베드로 이제 교회죠. 이제 예, 피에터스 커크라고 하는 이 교회는 어, 여기 뒤에 동판에 새겼다시피 존 로빈슨이라는 분리파, 청교도 가운데서 분리파고 동시에 기억해야 될 것은 신대륙으로 천육백이십 년에 네, 메이플라워를 타고 어, 미국의 매사추세츠에 도착했다. 이런 이제 일반적인 이야기들이 있는 그 주인공입니다. 로빈슨이 이제 간 것은 아니고 그들을 보내는 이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메이플라워를 타고 이제 간 것입니다. 좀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면 이분들은 청교도지만 분리파고 극단주의자였습니다. 침례교의 시작이라고도 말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침례교를 만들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는 재세례파들이 많이 살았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재세례파가 여기서 이제 많이 모여 있었고 그들과 함께 이렇게 침례교의 어떤 꿈들이 만들어졌지만 이들이 여기서 살지 못해서 이분이 이제 사람들을 보냅니다. 이제 신대륙으로 가기 위해서. 그래서 런던으로 가서 이제 메이플라워라고 하는 큰 배를 빌려서 이제 이분하고 연락을 취해 가지고 그래서 사우스햄턴이라는 곳에서 만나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조그마한 배 스피드웰이라는 배를 타고 한 이십 명 정도에 되는 사람들을 태우고 사우스햄턴으로 갑니다. 그럼 메이플라워는 이제 큰 배거든요. 예, 그 배는 이제 사우스햄턴에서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두 배가 이제 서로 조인을 해가지고 출발 사람들을 태우고 이렇게 하는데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여러 그 장사꾼들도 막 태우고요. 그래서 이제 출발을 하는데 여기서 출발했던 스피드웰, 어, 배가 이 물이 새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수선을 위해서 좀 더 남쪽, 그러니까 동쪽이에요, 동남쪽이죠. 가서 다트마우스라고 하나, 다트마우스라고 하는 그 항구로 정박을 해서 수리를 합니다. 수리가 됐다 싶어서 출발을 또 두 배가 했는데, 물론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이게 또 물이 또 셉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는 더 이상 이제 수리가 안 돼. 이래서 이제 에, 마지막으로 정박을 한 번 더 점검하기 위해서 플리마우스로 이제 갑니다. 그래서 플리머스에서 이제 스피드웰, 여기서 출발했던 스피드웰은 그대로 놔두고 두 배에 나누어 있던 사람들을 한 배로 채운 게 메이플라워입니다.
메이플라워 그때 출, 출발을 이제 구월 달에 합니다. 그리고 도착을 십일월 이십일 날 이제 지금의 매사추세츠에 있는 플리머스에 도착을 하게 되죠. 이제 그런 어떠한 메이플라워의 원조 출발한 사람들, 성도들, 우리 흔히 말하는 뭐, 어, 플리머스, 뭐 Fathers, 뭐 이런 모든 것의 시작이 여기 존 로빈슨이라고 하는 사람에게서 시작한다라는 의미에서 교회사적으로 아주 중요한 의미죠. 그럼 여기 있는 동판을 보면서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판을 보면은 천팔백구십일 년에 세워졌고요. 저 위에 보면은 이제 에, 배가 있죠. 메이플라워 배입니다. 천육백이십 년의 메이플라워의 모습이고요. 그 밑에 보면은 Reverend John Robinson 예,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분을 기억하면서 이분이 어떤 분이냐, 밑에 이제 영어로 되어 있습니다. 천육백구 년에서 이십오 년 이에 이제 그 여러 예배 보는 이런 모든 것에 대해서 이제 어려움을 겪는 어, 분들의 이제 영국 목사님이다. 이제 그분이 여기서 교회를 이제 세운 거죠. 이걸 교회를 세운 겁니다. 천육백이십 년에 뉴 잉글랜드, 지금 매사추세츠에 정착한 Pilgrim Fathers다. 그리고 그분은 아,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지 못했고 그분이 여기에 묻혀 있다. 언제? 천육백이십오 년 삼월 사일 날, 제가 앞서 말씀드릴 때에 천육백이십 년 구월에 출발했다. 본래는 여기서 출발할 때는 처음에는 스피드웰이 팔월 달에 출발을 했는데 이제 이렇게 한 달간 이렇게 여유를 이렇게 칠월 달도 출발했던가요? 이렇게 했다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월에 September에 이제 출발을 해서 십이월 추운 겨울날 이제 매사추세츠 플리머스에 도착하죠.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밑에 이 동상, 이 동판은 천팔백구십일 년에 세워진 것입니다. 예, 바로 이 옆에 또 다른 동판이 있는데 그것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동판을 보면, 예, 저 위에부터 보면은 Pilgrim Father, 예, 레이던에서 출, 에, 이제 유배한, 아, Pilgrim, 그러니까 레이던 추보, 어, 유배자들이죠. 그 Pilgrim, 에, Fathers는 삼십 명의 가족, 예, 멤버가 죽었다. 예, 근데 여기에 와서 이제 이 사람들이 여기서 묻힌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 교회에, 에, 여기 이웃 사람들과 함께 묻혀 있다. 근데 그 밑에 글이 상당히 흥미있습니다. But now we are all in all places strangers and pilgrims, travelers and sojourners. 예, 이것은 하지만 우리 모두가 모든 장소에서 나그네고 순례자고 여행자고 그리고 떠돌아다니는 사람이다. 자, 이런 지. 그러니까 이것이 당연하다고 보는 거죠. 이게 보면 묻힌 사람들의 이름들입니다. 여기에, 예, 여기 보시면은 어린아이들이 많죠. Child, child, children. <laughs> 네, 이런, 예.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보면은 레이던의, 예, 레이던의 이제, 예, 그 후손들이 이제 이 교회를 지금, 지금도 유지하고 복원하고 있습니다. 그 글입니다. 예, 또 조금 후에 안으로 들어가서 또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은 이제 이 안에 실내에 들어가서 어, 그분의 무덤과 안에 교회 내부를 좀 보려고 했는데 이렇게 아다시피 저런 공사차가 있으면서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뭐 들어간 그 의미는 별로 없고요. 아, 여기서 출발했구나라고 하는 역사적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근데 이 교회당은 본래 조그만하게 천백이십 년에 이제 세워진 것이 나중에 이제 사백 년, 아, 오백 년 후에 이제, 에, 분리파, 그러니까 재세례파들과 함께 이제 예배도 드리고 그들과 서로 분쟁이 일어나면서 이제 존 로빈슨이 여기에 묻혔고, 그래서 존 로빈슨은 레이던에서 잊을 수 없는 사람입니다. 예, 어, 안에 내부는 또 볼 수는 없지만, 어, 여러분들과 또 계속해서 로테르담에 가서 청교도들이 출발한 또 살았던 그런 우리의 신앙의 선배의 흔적을, 아, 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